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칠월 이십칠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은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어라 라는 도입 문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어라 라는 도입 문장 후에 이 절부터 우상에 대한 비판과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번갈아서 나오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고 선언합니다. 아무리 선포해도 백성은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이여 들어라 라고 도입 문장에 나와 있죠. 여러 나라 사람, 이방 나라 사람, 세상의 헛된 문화들, 세상의 헛된 풍습들을 배우지 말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 세운 조각일 뿐입니다. 그러니 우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우상을 섬기는 이방 풍속을 따를 필요도 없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며 섬겼던 우상과 함께 멸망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너무나도 많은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태연스럽게 하나님을 겸하여 섬겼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여러 신들과 우상들 가운데 그냥 하나의 신에 불과했습니다. 다른 이방인들이 믿는 우상도 믿어야만 풍요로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하나님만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참 신이시며 천지를 다스리고 심판하고 복 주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께서 유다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저버리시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할 사명을 주셔서 서로 사랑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않고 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 나 자신의 필요, 나 자신의 유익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우상이라고 합니다. 어떤 이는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누군가를 통제하려고 하고, 어떤 이는 나 자신의 평안을 위해서 돈을 벌고 쓰며, 어떤 이는 나 자신이 즐기기 위해서라면 사랑하고 섬겨야 할 사람도, 가족도, 친구도, 직장 동료도 이용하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우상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잠시 우리에게 풍요를 줄 것 같으나 그 실체는 영원하지 않은 죽은 우상입니다. 무엇을 창조할 수 있는 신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우상입니다. 영원히 나의 필요를 채워줄 것 같지만 사라져 없어져 버릴 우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요 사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과 하늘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십시오. 들으라, 하나님의 백성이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결코 구원할 수 없는 우상을 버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렇게 선포합시다. 생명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내가 당신의 음성을 듣습니다.